우리 이렇게 새해 여러분들 선배님들 또 많은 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니까 정말 반갑습니다. 근데 엄청 앓고 있어서 사실 요새 웬만한 행사는 다 안 가거나 포기하거나 뭐 이렇게 할 정도입니다. 전국 공인회계사회, 세무사회 제가 다 가서 인사말 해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꼭 뵈야 하겠지요. 첫째는 그래서 왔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1년 동안 겪어야 할 병을 제가 누굽니까? 제가 혼자 다 안고 갈 테니까 여러분들은 새해 건강만 하십시오. 박수 안 나요. 뻥이라고 생각하시나? 예, 새해는 이제 우리 좋은 날이니까 이렇게 덕담만 하겠습니다. 새해에 우리 모두 이렇게 화합하고 하나가 되고 그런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끼리 하나가 되고 또 여기는 우리 동네 분들 이웃끼리 하나가 되고 또 당원 동지들끼리 하나가 되고 또 우리 동대문 사회를 위해서 일하신 분들이 모두 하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우리 유동열 구청장께서 동대문구를 위해서 앞장서서 열심히 일하시고 있는데 또 우리 지역위원회에서 뒷받침을 해주고 또 지역위원회가 한 일에 대해서 또 동대문구에서 또 열심히 뒷받침하고 서로 하나가 될 때, 당정이 하나가 될 때 우리 지역사회가 발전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다 그렇게 하실 수 있죠?
네.
다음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조국 수석이 지난번 운영위원회에 나가서 청문회 때 한 말인데, 임종석 실장이었나? 뭐 3인 성우라고 여기 어르신들은 많이 알 거예요. 세 명이 나가서 말을 만들면 없는 호랑이도 있고 또 호랑이가 여우도 되고 막 그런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동네에 다니다 보면 참 이런저런 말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. 특히 요새 가짜뉴스가 굉장히 많잖아요. 대통령께서도 오늘 가짜뉴스하고 단호하게 싸우겠다고 하는데 가짜뉴스라는 게 이제 이른바 3인 성우입니다. 세 사람이 얘기해서 말을 만들면 그게 다 이제 진짜처럼 되는 것이죠. <laughs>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 사람들이 퍼뜨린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를 하고 또 우리들 내부에서 서로 화합을 깨치는 그런 또 얘기들이 있으면 나무라세요. 그렇죠? 특히 어르신들이 나무라세요. 남 얘기하고 동지들 비방하고 만약에 그런 얘기 있으면 왜 그러냐, 근거 없이. 그리고 또 설령 허물이 있더라도 서로 안고 가야지. 그래서 그게 당을 하는 맛이지. 옛날에 우리 선배님들 정당할 때는 독재 정권 하에서 핍박받으면서 다 하나가 되지 않았습니까? 그런 전통을 우리가 잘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새해 처음이니까 제가 올해 사업계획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여기서 7월부터 12월까지 다 얘기하면 힘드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1월달 우리 이렇게 이제 신년 할애를 갖다가 이제 했는데 2월달에는 구청장께서는 동정보고를 동마다 돌아다니면서 하고 우리 저하고 시의원, 구의원들이 동별로 의정보고, 합동의정보고를 할 예정입니다.
그리고 올해 3월 1일은 특별한 날이죠. 어떤 날?
3.1운동 100주년.
네, 100주년. 예, 우리 3.1운동이란 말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제의 잔재예요. 3.1 혁명. 3월 1일 그 혁명이라고 한 것이 전 세계적으로 28 독립선언문하고 3.1 혁명이 시발점이 돼서 수없이 많은 자주 독립운동, 혁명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세계 혁명사에서 보기 드문 그 비폭력 그 평화 혁명의 어떻게 보면 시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3.1 혁명이라고 다시 원래 제헌을 할 때 사실 3.1 혁명이라고 했는데 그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뭐 친일파들이 이렇게 작업을 했는지 3.1 운동으로 폄하가 됐습니다. 그 3.1 혁명 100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독립기념관에 우리 같이 가실 수 있는 분들 함께 멀지 않잖아요. 청계천 통해서 걸어서 가야 되고 전철역 통해서 가도 되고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4.19 혁명 때 우리가 이제 4.19 탑도 한번 같이 가고 김대중 대통령 묘소도 한번 들렸다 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5월 23일 날은 노무현 대통령 10주기입니다. 특별한 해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재작년에 동네 현수막 붙여서 같이 가시겠다는 분들 다 모아서 같이 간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여기 계신 분들하고 또 우리 동네에 이렇게 현수막 붙여서 지원하신 분들이 있으면 다 같이 갈까 하는데 여러분들 함께 하실 거죠?
네.
꼭 안 가시겠다는 분이 있습니까? 따로 가겠다? 얘기해. 그렇게 이제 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우리가 우리 당원으로서의 주인의식과 또 역사의식 이런 것들을 갖다 고취해 나가는 그런 한 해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우리 동대문을 지역위원회는 뭐 전국에서 가장 그 탄탄한 지역위원회, 가장 또 화합이 잘 되는 위원회, 가장 우리 일상적인 활동이 활발한 위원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 힘을 모아서 다시 한번 우리 민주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또 남북 간의 평화 화해를 위해서 여러분 새해 다 같이 전진합시다!